기침 가래에 좋은 음식. 1. 석류. 입안이 마르고 목안이 마른 증상이 있는 분들은 석류를 갈아서 마시거나 또는 끓여서 차처럼 마셔주게 되면 열을 식혀주고 해독작용을 하며 폐를 부드럽게 하여 기침을 멈추게 해줍니다. 2. 두부. 열을 식히고 건조한 증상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작용을 하는데요. 두부는 열을 식혀주고 기침을 멈추게 하며 가래를 없애는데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3. 무. 평온하고 살짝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열을 식히고 해독작용을 하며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또 가래를 삭히고 기침을 멈추게 하는데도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4. 배. 열을 식혀주고 해독작용을 하며 기침을 멈추고 가래를 삭히는 효능이 있습니다. 그대로 섭취하거나 또는 즙을 내어 마시거나 찌거나 삶거나 등등 다양하게 섭취를 해도 오래된 기침이나 노년성 기침, 기관지염 등 증상에 좋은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5. 아몬드. 가을철이 되면 입이 마르고 목이 아픈 증상들이 자주 나타나게 되는데요. 아몬드는 폐를 부드럽게 해주고 기침을 멈추게 해주고 가래가 없이 그냥 마른 기침, 오랜 기침 때문에 허약해진 폐에도 완화작용을 해줍니다. 6. 백합. 한의학에서 백합은 심장과 폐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폐가 허약하여 기침을 하거나 가래 없이 기침만 하는 증상이나 가을과 겨울 건조한 계절의 감기로 인한 기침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7. 죽순. 달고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는 죽순은 열을 식히고 가래를 없애주는 작용을 합니다. 8. 땅콩. 땅콩은 성질이 평온하고 단맛이 있는데요. 폐에 좋은 도움을 주기 때문에 폐가 허약한 사람들한테 좋습니다. 단 폐가 허약한 사람들이 땅콩을 섭취할 경우 볶아서 먹기보다는 삶아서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